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재입니다. 오늘은 강릉 교동 금호어울림 올림픽파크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2월 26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는 12월 27일, 일반 2순위는 12월 28일, 당첨자 발표일은 23년도 1월 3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12월 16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강릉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강릉 교동의 금호어울림 올림픽파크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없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강릉, 강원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강릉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본 아파트는 청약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고 중도금 대출 이자는 무이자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납부 금액의 범위 내에서 사업 주체가 지정하는 대출 취급기관을 알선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인지세 납부는 계약자가 전액 부담하는 조건이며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자여야 된다는 것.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양, 생애 최초 1순위는 모두 다 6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을 필요한 게 있는데 노부부양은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보겠습니다. 1순위는 입주자주택에 가입해서 가입기간이 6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1순위가 되겠습니다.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강릉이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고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강릉시 교동 637-1번지 외 20필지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0층으로 총 4개 동 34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별공급이 141세대, 일반 공급이 205세대로 진행되며 입주 예정 시기는 25년도 6월이 되겠습니다. 면적별로 보면 84A 타입이 113세대, 84B 타입이 132세대, 118 타입이 101세대로 총 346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 타입 16층에서 20층까지 보면 분양가격이 4억 8,346만원, 확장비 1,650만원, 총 분양가는 4억 9,996만원이 되겠습니다. 이 분양가격은 높은 분양가격을 적용했습니다. 똑같은 데라고도 분양가격이 4억 7,866만원도 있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84B타입도 16층에서 20층 이상이 분양가격이 4억 8,044만원, 확장비 1,540만원, 총 분양가 4억 9,584만원이 되겠습니다. 118타입 16층에서 18층까지 보면 분양가격이 6억 7,360만원, 확장비 1,980만원, 총 분양가 6억 9,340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